아, 실패해도 유튜브에 당연히 올리지, 무슨 소리야. 이 연승 퀘스트가 그렇게 힘들다면서? 방금 졌어. 하고 결투장. 와, 많이 준다, 포인트. 요거 위에 것도 받을 수 있겠다. 요거랑, 오, 위에 무기 선택권. 맞지? 이렇게 받았어. 요거 해야 된다며? 어, 이걸로 제라 무기 일각해서 도박해줄까? 가볼까? 역시 도박이 제일 재밌지? 오각은 못할 것 같은데. 전무 선택권 두 개니까 일각으로 도전 한번 해볼까? 아, 뭐야. 내가 클릭해서 스킵했잖아. 왜 인제 또. <laughs> 어이없네, 진짜. 이렇게 하고, 음, 일각으로 하는 게 낫겠지? 노각은 너무 무섭지? 우선 일각 합시다. 노각은 안 돼? <laughs> 짠. 실보 아까 팔 퍼인가? 이십오 퍼니까 팔 퍼겠지? 자, 십팔 퍼. 십팔 퍼. 가봅니다. 짠! 과연! 두근두근! 과연. 아, 터졌당. 터졌, 터졌당. 메이 해볼까? 메이 이각인데, 메이 노각으로 몇 개 해보면 되지 않을까? 요것도 있어. 요거. 루아 전무. 이것도 있고, 어, 소유 힐러. 메이. 루아 전무 있고, 그 다음에 우오도도 쓸라면 쓸 수 있을 거야. 옛날 거, 이거 완전 고인 거지, 나. 옛날, 옛날, 옛날 루비소모 선택권인 거잖아. 그치? 루비소모 옛날 거.
바뀌기 전 거. 갑니다. 이십오 퍼센트. 짠! 과연! 아니, 주고 싶은 애가 없었어. 짠! 아, 터졌네. 터졌어요. 쇼핑 잠깐 하고.
매일 주먹입니다.
아, 나 파견 안 돌리고 껐네. 와, 파, 파편으로 지금 빙고했어. <laughs> 다음에 우정의 고리 보상받기.
감사합니다.
짠! 와, 엔피씨 무기라고 번쩍번쩍 엄청 많이 하는 거 봐. 자, 이십오 퍼센트 한 번 더. 저거랑 소울이랑 반응이 같아서 뽑기 할 때? 기대하면 일각전무? 삼십삼 퍼센트 가볼게. 짠! 쾅! 쾅! 과연? 짠! 붙었다. 이제 두 개 받아서 또 일각 만들어서 하면 되나? 될란가 모르겠네. 좋다. 좋아, 좋아.
어서 오세요. 오늘도 좋은 물건이 많이 있어요.
다 먹어, 그냥.
감사합니다.
하나. 짠! 어우, 이거 너무 길다, 야. <laughs> 그 다음에
감사합니다.
두 개. 짠! 그니까 스킵이 안 돼. 자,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일각 만들고 합시다. 짠! 쾅쾅쾅. 제라가 성공을 못했으니까 여기서 한 방에 성공하게 해줘. 근데 삼각에서 사각은 한 번에 했는데 사각에서 오각이 문제였잖아? 그러니까 요건 또 똑같이 한 번에 하고 오각에서 개똥꼬쇼 하면 되겠다. <laughs> 갑시다. 짠! 쾅! 터졌네. 두 개 더 받아봅시다. <laughs> 아, 좀 아쉽다. 두 개 더. 두 개까진 되겠지?
어서 오세요. 오늘도 좋은 물건이 많이 있어요. 감사합니다.
많이, 한 네 개 정도 되겠다.
하나, 둘, 짜란. 아, 제라 오각 못한 게 너무 슬퍼, 지금. 이것도 일각 해주고. 갑시다. 짠! 쾅! 아, 소금물 아니다. 나 맑은 물이다. 나 삼십삼 퍼센트 갑니다. 짠! 과연? 쾅쾅쾅! 쾅! 또 터졌어! 아니, 아직, 아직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여덟 개가 삼각 정가니까 아직 괜찮아. 아직 두 개 더 받으면 돼. <laughs> 아, 이거 마지막, 마지막. 아니, 나 그렇게 썩지 않았어. 나 완전 맑은 물 그 자체인데 무슨 소리야. 이거 왜 이렇게 조금 주냐? 와, 이것도 엄청 조금 주네. 마지막이야, 마지막. 어, 이제 그거 다 썼다, 우호도. 이제 당분간 우호도로 뭐 할 수가 없네. 자, 이제 마지막 일각. 오각 별로 없어. 무슨 소리야. 나 오각 없어. 쾅, 쾅, 쾅. 나 오각 네 개야? 어떻게 나보다 더 잘 알아? <laughs> 나도 모르는 걸 왜 님이 암? 이해할 수가 없네. 자, 사십일 퍼센트 마지막이야. 이제 이거 없으면 이제 진짜 아무것도 없어. 이거 안 붙으면 나 울 거야. <laughs> 갑니다. 짠! 두근두근. 쾅! 붙었당! <laughs> 붙었어, 붙었어. <laughs> 좋은데? 어, 너무 좋다. 요거 안 붙은 게 조금 슬프긴 한데. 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좋아. <laughs> 이제 뭐 할까? 뭐 해야 좋을까? <laughs> 너무 좋은데? 아니면, 음, 요거 어때? 요것도 도박 한번 해볼까? 전보, 전보, 보물 누구? 보물은 누구 줄까? 그래서 왕관 한번 해볼게, 그럼. 지금 레이드 포인트도 많이 쌓였을 거야. <laughs> 나 괴롭히지 마.
무언
나 클린해. 왕관 두 개.
왕실은
갑시다. 신난다. 각성. 일각은 해주고. 일단 최대한 많이 사면 언젠가 붙지 않을까요? 그랬으면 좋겠다. 월보 포인트도 안 쓴 거지. 내가 근데 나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나는 귀찮은 게 너무 큰 건지 아니면은 존버를 잘하는 건지 둘 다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나도 나를 알 수가 없어. 갑시다. 도박합니다. 뭐야, 여기 실버 있어! 여기 십 퍼센트로 한번 했었나봐. 나도 모르는 십, 실버 뭐지? 이십팔 퍼센트로 한번 가볼게. 짠! 과연 두근두근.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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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대박. <laughs> 와, 너무 좋아. 아, 어떡해. <laughs> 너무 좋은데? 아, 어떡해. 오늘 될 날인가 봐. 아까 제라 사각한 것도 오늘 낮에 한 거거든. 낮에 녹화해서 바로 올린 거거든, 여섯 시에. 근데 오늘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어떡해?